자, 문제 볼게요. 이차원 유클리드 공간 알투의 단위 벡터 u에 대해서 선형사상 t를 자, 이렇게 정의를 해줬죠. x에서 두 배의 내적 그리고 u. 자, 이렇게 정의를 했고, 자, 모든 벡터 x에 대해서 지금 티엑스의 norm과 x의 norm이 같다라는 걸 보이라고 했고요. 자, 여기서 단위 벡터 u라고 했는데 그 단위 벡터를 정확하게 이렇게 세팅을 할 때, 자, 그럴 때 기저 b도 이렇게 주게 되면은 그때 이 기저 b에 대한 t의 행렬 티비를 풀이 과정과 함께 쓰시오. 자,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여기서 지금 점곱, 자, 여기는 유클리드 norm을 의미한다. 여기 점곱과 유클리드 norm. 자, 일단 두 개, 여기와 이 값을 구하라고 했죠. 자, 이 내용부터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티엑스. 자, 여기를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건 뭐냐면 norm이라는 거는 똑같은 걸 내적을 해서 루트를 씌워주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는, 자, 여기는 지금 내적. 자, 티엑스 그리고 티엑스. 자, 여기 전체에 대해서 여기는 루트를 씌워준 결과가 되겠죠. 이건 그냥 norm의 정의죠. 자, 내적이 주어졌을 때 이제 그, 그 내적으로 유도된 내, 그 norm의 정의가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자, 여기는 티엑스가 여기서 x 마이너스 두 배의 x 내적 u 그리고 u. 자, 여기와 여기와 그리고 x 마이너스 두 배의 x, u 그리고 u. 자, 여기에 전체에 대해서 이분의 일이 되겠죠. 루트가 될 거고요. 자, 그러면 이 값은, 자, 여기는 그냥 그 분배 법칙이 성립하죠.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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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배 법칙이 성립하는 건 기본적인 성질이고요. 자, 그러면 첫 번째로 계산해주면 x 내적 x가 될 거고요. 자, 이렇게 계산해 주는데 여기는 어차피 내적이면 스칼라니까 이 전체는 스칼라고요. 그럼 스칼라는 앞으로 나올 수 있잖아요. 자, 마이너스 두 배의 x 내적 u 그리고 여기는 x와 u의 내적이 되, 되겠죠. u 이렇게. 자, 그리고 이번에 이렇게 계산을 해볼게요. 자, 여기 스칼라가 있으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두 배의 x 내적 u가 되고 여기는 u 내적 x가 되겠죠. u 내적 x. 자, 이렇게 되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마지막 계산을 해주게 되면, 자, 여기는 플러스 네 배의, 자, x 내적 u가 두 개가 있으니까 x 내적 u 제곱이 되겠죠. 이거 어차피 그냥 숫자잖아요. 자, 제곱이 되고 그리고 u 내적 u가 되겠죠. u 내적 u. 자, 전체에 대해서 루트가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는 여기는 내적이라는 건 여기 루트를 취해준 게 norm이니까 여기 내적의 값은 그냥 norm의 제곱이 되겠죠. norm의 제곱. 자, 여기는 지금 여기 x의 norm에 대해서 제곱이 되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x 내적 u가 있고 x 내적 u가 있고 저기, 여기는 지금 u 내적 x가 있는데 어차피 내적은 이렇게 내적 하나 뒤집어 내적 하나 이제 같은 거잖아요. 이건 기본 성질이고요. 자, 그러면 그냥 여기는 지금 여기와, 여기와 여기가 같은 값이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네 배의 x 내적 u에 대해서 제곱이 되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플러스 여기 네 배의 x 내적 u에 대해서 제곱이 되고, 여기 u는 지금 단위 벡터라고 문제 첫 번째 줄에 주어져 있죠. 자, 그럼 내적했을 때 값이 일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 전체에 대해서 이분의 일이 되겠죠. 이분의 일. 자, 그런데 여기는 보니까 그냥 이 값과 이 값은 같은 값이니까 사라지겠죠. 자, 그러면 여기 제곱이 있고 루트가 있으면 아, 여기는 이 값이 양수니까 여기가 norm의 값으로 떨어지는 걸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뭐 기본적으로 기본적인 계산 굉장히 쉬운 문제였고요. 자, 문제가 길긴 한데 굉장히 간단한 내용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티비를 구하라고 했잖아요. 티비. 자, 그러면 티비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티비를 여기서 구해볼게요. 자, 티비는 정의를 먼저 적어보면 티비. 자, 여기는, 자, 여기는 일단은 B의 원소가 두 개가 되어 있는데 첫 번째 값의 함수값을 취해주죠. T에 일단 일, 영을 취해주고요. 여기에 대해서 B. 자, 그리고 여긴 T의 두 번째 값 일, 일. 자, 일, 일을 대입해주고 여기에 대해서 좌표 벡터를 이렇게 계산해준 게 티비잖아요. 자, 그러면 각각을 계산을 해주면 되겠죠. 자, 첫 번째 값부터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t 일, 영의 b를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일, 영 대입을 해주게 되면은, 자, 여기는, 자, 티엑스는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일, 영, 일, 영, u에는 지금 루트 이분의 일을 대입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는 일단은 일, 영이 들어가고요. 마이너스 두 배의, 자, 여기는 일, 영이 되고, 그리고 내적 u잖아요. 그러면, 자, u는, u는 루트 이분의 일에 일, 일이라고 볼 수 있죠. 자, 여기는 지금 내적 루트 이분의 일에 일, 일이 되고요. 자, 그리고 다시 u를 취해주는 건데, 자, u는 루트 이분의 일에 일, 일이 되겠죠. 자, 이 값을 계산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이게 조금 길기만 하지 사실 간단한 내용이죠. 자, 계산을 해주게 되면요. 아, 일단은 그러면 여기 b는 빼고 계산해 볼게요. 자, b는 빼고 함수값부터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일, 영이 될 거고요. 자, 여기 어차피 스칼라는 다 앞으로 나오게 되는데, 여기 지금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 해주면 이가 되니까 얘는 그대로 사라지게 되고요. 자, 내적을 취해주게 되면 뒤쪽은 영이고 여기는 일이 되겠죠. 그래서 그냥 마이너스 일, 일이 될 거예요. 여기는 지금 마이너스 일, 일이 되고, 그러면 결과값은 여기는 영이 되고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자, 그러므로 t 일, 영, 자, 이 값을 이 값을 B로 이제 좌표 벡터로 나타내주게 되면, 자, 이 값을 얘네들의 일 차 결합으로 나타내야 되잖아요. 자, 근데 이건 쉽게 구해줄 수 있죠. 어차피 여긴 영이니까 뒤쪽 값이 마이너스 일이 나오려면 여기 마이너스 일을 곱해야 돼요. 자, 근데 여기 마이너스 일을 곱해주게 되면 이쪽이 아, 마이너스 일이니까 저쪽 영이 나오려면 여기 그, 그냥 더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 값을 계산해 보면, 자, 이 값은, 자, 이 값은 여기는 일 곱하기 일, 영이 되고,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일, 일 계산해주면 되겠죠. 그럼 영, 마이너스 일이 잘 나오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여기 나온 이 스칼라 값들, 자, 이 스칼라 값들을 열 벡터로 만들어주게 되면은, 자, 여기는 지금 일, 마이너스 일, 자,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같은 방식으로 여기도 계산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t에 일, 일을 계산을 해볼게요. 자, t에 일, 일. 자, 일단 x니까 여기 일, 일이 될 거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두 배의, 자, x 여기는 지금 일, 일이 되고, 그 다음에 아, 내적 u인데, 자, 여기는 지금 일, 일 그리고 루트 이분의 일은 앞으로 빼줄게요. 자, 루트 이분의 일은 앞으로 빼줬고요. 자, 그 다음에 또 u를 곱취해주는데, 자, 여기도 루트 이분의 일이 있으니까 여기 제곱이 되고, 여기에서 일, 일이 되겠죠. 되죠? 자, 그러면 이 결과는 지금 일, 일에서 여기는 어차피 사라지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긴 일 더하기 일이 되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자, 마이너스 이면 여긴 플러스, 어, 마이너스 두 배의 일, 일. 자, 계산 결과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는 지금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맞죠? 자, 이렇게 결과가 나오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B에 대해서 일 차 결합으로 나타내주게 되면은, 자, 여기는 일, 영이 있고요. 그리고 일, 일이 있을 때, 자, 이쪽은 마이너스 일을 취해주고 여기는 그냥 영을 취해주면 되겠네요. 되죠? 되죠? 자, 그러므로, 그러므로 t 일, 일에 대해서 여기를 B로 계산한 결과는 좌표 벡터가 영, 마이너스 일이 된다. 이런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결론은, 자, 그러므로, 자, 결론. 자, 그냥 바로 적을게요. 자, 여기는 지금 일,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일이 나왔고, 이쪽 뒤쪽 값은 영, 마이너스 일이니까 티비는 이렇게 계산을, 계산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